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잉글리싱의 시브입니다. 두 번째 영상이에요. 첫 번째 영상에서 어, 학생들 입장에서 좀 어렵게 느껴졌을 수도 있겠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하고 두 번째 영상에서 알려드릴 명사의 가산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굿노트, 굿노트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오형식 동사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우리가 영어문법을 공부하면서 오형식 동사를 알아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영어의 어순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근데 오형식 동사라는 게 학습자 입장에서 되게 이론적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은 많은데 이 오형식 동사, 이 형태를 가지고 실전에서 본인이 문장을 만들거나 쓰거나 할 때 적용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품사로 접근하자고 했고요. 요 이형식 동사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하자면 동사는 크게 비동사랑 일반 동사로 나눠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 다섯 가지 동사 형태 중에서 이형식 동사가 유일하게 비동사와 일반 동사 둘 다 포함하고 있어요. 다른 일, 삼, 사, 오 형식은 일반 동사만 포함합니다. 그래서 학생 입장에서 이해하기 쉬우라고 요 비동사를 똑 떼서 생각하자고 했고 요 표를 지난 수업 시간에 보여드렸어요. 기억하시죠? 그래서 비동사, 일반 동사 두 개 분류해서 동사의 형식을 정리했더니 이제 제 수업에서는 육형식 동사가 되었죠. 다른 분들은 쓰지 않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어색할 수도 있겠지만 제 수업에서는 이형식 동사에 해당되는 비동사를 똑 떼서 여섯 가지 다른 동사 형태라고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를 시각화한 게 요 표라고 했어요. 이 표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게 뭐였죠? 네모였습니다. 네모는 명사죠. 명사. 그래서 명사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자, 이 표는 뭐냐면 자, 이 그림 안에서 명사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다양한 형태를 정리해 놓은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지금 다 알 필요 없어요. 이제 오늘 뭐에 대해서 언급할 거냐면 요 셋 중에 이 부분, 그리고 요 셋 중에 이 부분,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셋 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할 거예요. 명사의 가산성. 자, 다음 표로 계속 설명 이어가 볼게요. 명사의 가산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명사의 종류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할 건데 이거 안 외우셔도 됩니다. 우리가 보통은 명사는 다섯 가지 종류로 나눈다고 배웁니다. 그리고 명사의 가산성에 대해서 언급을 해요. 근데 네이버에서 명사의 종류를 치면 다섯 가지라고 나오는데 구글에서 Types of Nouns라고 치면 막 굉장히 그 명사의 종류의 개수가 다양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아, 가산성을 잘 가르치기 위해서 이렇게 구분해 놓은 것들이기 때문에 명사의 종류가 절대적인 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 가산성이 뭔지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해야겠죠? 가산성은 특정 명사가 셀 수 있는 명사인지 셀 수 없는 명사인지 구분하는 거예요. 셀 수 있는 명사를 가산명사라고 부르고요. 셀 수 없는 명사를 불가산 명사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가산 명사라는 판단이 들면 우리가 단수인지 복수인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단수는 특정 명사가 하나일 때, 복수는 하나가 아닐 때 복수라고 불러요. 그래서 사과 같은 경우는 한국 분한테 사과가 영어로 뭐예요? 라고 하면 바로 주저하지 않고 애플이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렇게 가시면 안 되고 일 단계, 내가 지금 말하려고 하는 사과라는 단어가 가산명사인지 불가산명사인지 생각해야 되고, 이 단계, 내가 쓰려고 하는 이 사과라는 단어가 문장 안에서 단수인지 복수인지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이는 것처럼 문장 안에서 사과라는 말을 영어로 쓸 때요, 애플로 쓸지 an apple로 쓸지 apples로 쓸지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개념 자체가 한국어에는 똑 떨어지는 게 없어요. 그래서 한국인 입장에서 영어 공부를 할 때 굉장히 많이, 그러니까 이론 자체는 쉽지만 굉장히 많이 까먹고 실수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막상 영어를 언어로 쓸 때 저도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가르치는 입장이 돼보니까 조금 더 제가 깊게 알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서점에서 이 책을 발견을 했어요. 이게 뭐냐면 영문법 다시 읽기 명사편인데요. 어, 와이넛 북스라는 출판사에서 나온 책이고요. 박영재 지음입니다. 이 책은 영어를 이제 막 배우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진 않아요. 안에 쓰이는 단어 자체가 익숙하지 않은 단어들도 많고 개념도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추천하진 않지만 뭐 영어 선생님이라든지 영어 가르치는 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들 수 있는 생각이 뭐냐면, 그럼 영어 단어 공부할 때마다 가산성까지 신경 써야 됩니까? 라고 생각이 들 수 있겠죠. 근데 매번 그럴 필요는 없고요. 어떤 하나의 기준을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여기 일 단계 기준이라고 적어놨어요. 내가 특정 단어를 영어로 바꿀 때 이거를 가산명사로 쓸지 불가산명사로 쓸지 결정할 때 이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어 문장에서 사용하려고 하는 명사가 같은 종류 개체들 안에서 독립된 개체로서 경계가 명확한가. 무슨 말이냐면, 자, 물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A라는 컵에 이렇게 물이 있고 B라는 컵에 물이 있다고 쳐요. 근데 이 물을 어떤 더 큰 통에 붓는다고 했을 때 A 컵에 담겨있던 물과 B 컵에 담겨있던 물을 구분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경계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보통 액체는 불가산 명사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런데 항상 그러면 물은 불가산으로만 쓰이나요? 그렇지 않아요. 의미가 달라지면 가산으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수역, 수역이라고 하면 강, 호수, 뭐 연못, 바닷가 이 정도 되겠죠. 수역이라는 의미로 쓰일 때는 또 물도 a water 또는 waters와 같이 가산명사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면 명사의 가산성은요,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어, 하나의 단어를 두 가지 이상의 의미로 쓸 수 있게 하는 언어적 장치 같은 거예요. 굉장히 유용한 언어적 장치. 그래서 그걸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가산성이란 것 자체가 영어를 사용하는 영어 문화권 사람들의 사고방식으로 결정됐기 때문에 한국인 입장에선 어 이걸 왜 못 세아리지? 어 이걸 왜 세아릴 수 있지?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영어를 배우고 있기 때문에 어, 가끔은 그대로를 받아들여야 할 때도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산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몇 가지만 더 좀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아까 전에 이제 특정 명사를 영어로 바꿀 때 문장 안에서 두 가지 단계로 생각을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가산인지 불가산인지, 그리고 가산이라면 단수인지 복수인지, 단수 복수 개념은 이게 하나인지 하나가 아닌지, 그리고 불가산은 셀 수 없기 때문에 애초에 복수 개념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단수 취급하면 됩니다. 그래서 명사 앞뒤로 아무것도 안 붙일지, 아니면 앞에 a나 an을 붙일지, 아니면 명사 뒤에 s를 붙일지를 고민해 봐야 된다고 했는데, 제가 지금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릴 부분 이 부분이에요. 언제 a를 붙이고 언제 an을 붙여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이거를 이해하려면 자음과 모음이라는 개념을 알고 계셔야 될 거고요. 자, 자음은 한국어의 열네 자, 모음은 열 자가 있어요. 영어는 알파벳 스물여섯 자 중에서 자음은 스물한 자, 모음은 다섯 자가 있는데, 어, 영어의 모음 개수가 작다고 해서 소리가 뭐 다섯 개밖에 없는 건 아닙니다. 뭐 모음은 다섯 개보다 훨씬 더 많은 소리를 낼 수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알아야 하는 게, 한국어에서는 모음 취급하는 이 야, 여, 요, 유가 영어에서는 모음이 아닙니다. 요것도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럼 언제 a를 쓰는지 언제 an을 쓰는지 한번 볼게요. A 같은 경우는 모음입니다. a는 n 때문에 끝소리가 자음이에요. 근데 한국어도 똑같습니다. 예를 들면 뭐 영어라고 썼을 때 이응은 자음, 여는 모음, 또 이응은 자음이죠. 어도 이응은 자음, 어는 모음이에요. 자음하고 모음하고 만났을 때 소리 내기가 편하다는 뜻입니다. 이게 그냥 그대로 적용된 거예요. 어는 모음이기 때문에 이렇게 앞에 붙기 때문에 앞쪽 소리의 영향을 받습니다. 앞에 소리가 자음일 때, 근데 그게 하나일 때 a를 붙이고요. 특정 명사 제일 첫 소리가 모음으로 시작할 때 앞에 an을 붙여요. 여기 apple, 에 소리 나죠. 에. 그래서 하나일 때 앞에 an. 우산도 똑같아요. umbrella, 어로 시작하죠. 그래서 우산이 하나일 때 앞에 an 붙이는 거예요. 근데 밑에 보면 한 시간 상속인, an hour, an heir. 스펠링으로 보면 H예요. 자음인데 요 H가 다 묵음입니다. 소리가 안 난다는 뜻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a나 an은 명사 앞에 붙죠. 그러면 명사 첫 소리에 영향을 받습니다. 스펠링보다는 소리에 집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hour, air, 아, 에라서 하나일 때 앞에 an이 붙어요.
그 우측에서도 한번 볼게요. 어, umbrella와 같이 협회 연합은 U로 시작하고요. 대학교도 U로 시작합니다. 근데 umbrella 같은 경우는 a로 시작했죠. 근데 연합, 협회, 대학교 같은 경우는 우리가 union, university, U로 소리를 낸단 말이죠. 근데 아까 한국어로는 모음이지만 영어는 야, 여, 요, 유를 모음 취급 안 한다고 했죠. 그래서 이런 애들이 하나가 있을 때는 an 대신에 a가 이렇게 붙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를 보면요. 머리카락 한 올, a hair, 그리고 집, a house 보이죠? H가 묵음이 아니에요. 그러면 자음이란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 있을 때는 a가 붙는 거예요. 항상 a나 an은요, 명사 앞에 붙기 때문에 명사 첫 소리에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받아들이기가 쉽습니다. 어, 우리가 아직 the에 대해서 배우진 않았는데 university 하면서 생각나서 말씀드리는데 우리 미국 이름이 United States예요. States. 근데 여기 앞에를 이 U가 모음이라고 해서 D로 읽는 사람이 많단 말이죠. 근데 아니에요. the로 읽어주셔야 됩니다. The United States. 요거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밑에 약자라고 이렇게 적어놨는데 이게 A부터 Z까지 알파벳인데 제가 이렇게 굵은 글씨체, 볼드체로 해놓은 것들은 얘들 이름 자체가 모음으로 시작해요. A는 A로 시작하죠. E도 E, F, E, H, E, I, R, L, E, M, E, N, E, O, O, R, R, R이지만 R가 먼저 시작한 소리이기 때문에 R까지만 적을게요. 그리고 S는 S, X는 X 이렇게 싹 다 모음으로 시작한단 말이죠. 그래서 약자로 이렇게 대문자로 쓰였을 때는 제일 앞에 있는 알파벳이 첫 소리가 어떤지를 보고 앞에 a를 넣을지 an을 넣을지 결정하셔야 된다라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페이지에서 하나 더 설명드리고 싶은 게 이 부분이에요. 단수는 하나, 복수는 하나가 아닌 거. 보통 복수를 둘 이상으로 받아들이시는 분이 많은데 하나가 아닌 걸로 받아들이는 게 훨씬 편합니다. 그 이유를 좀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이십육 도예요. 이십육 도. 이십육 도고 요렇게 쓰죠. 그리고 우리가 읽을 때는 섭씨 이십육 도 이렇게 읽는단 말이죠. 영어로는 어떻게 읽냐면 이십육 하고 요거는 degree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 C는 Celsius의 첫자예요. 근데 이십육이잖아요. 복수겠죠. 그러면 여기 뒤에 S를 붙여줘요. 그럼 오늘 몇 도야? 라고 했을 때 영어로는 twenty-six degrees Celsius라고 읽어줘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그럼 일 도는 어떻게 될까요? 일 도. 일 도 같은 경우는 단수죠. 그러면 degree 뒤에 S 안 붙이겠네요. 맞아요. degree 뒤에 S 붙이지 않습니다. Celsius. 그냥 one degree Celsius라고 해요. 일 도 같은 경우는. 근데 복수를 이 이상을 복수라고 받아들이면 영 점 오 도, 영 도, 마이너스 일 도는 이보다 낮은 숫자잖아요. 그래서 단수로 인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러면 안 됩니다. 영 점 오 도 같은 경우는 point five degrees Celsius, 영 도는 zero degrees Celsius, 마이너스 일 도는 minus one degrees Celsius 이렇게 s를 붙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한 번 더 강조할게요. 영어에서 복수는 이 이상이 아니라 하나가 아닌 걸로 받아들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어, 위에 있는 테이블은 아까 두 번이나 보여줬던 거랑 같은 테이블이에요. 그냥 결론 정도라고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이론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또 뭘 얘기를 하고 싶냐면 요 한국어 문장을 보세요. 토끼는 긴 귀를 가지고 있다. 한국어는 동사가 항상 제일 끝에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누가, 뭐가 라고 생각하면 주어를 찾기 쉽다고 했어요. 그럼 긴 귀 같은 거는 뭐를, 누구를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되겠죠. 긴 귀는 귀는 이름이니까 명사예요. 이 한국어 문장을 보고 영어 어순으로 바꾸라고 하면 어, 주어 동사는 맨 먼저 있으니까 토끼는 주어 가지고 있다 동사 그리고 나머지 뒤에 이렇게 붙여야지 요 어순으로 생각을 하십니다. 이 어순으로 바꾼 한국어 문장을 영어로 바꿔주세요 라고 하면 어, 토끼는 rabbit, 가지고 있는 거는 have, 긴 귀는 long ear네. 요렇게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죠. 근데 요렇게 하면 틀린 거고요. 자, 토끼랑 긴 귀는 가산명사일까요? 불가산명사일까요? 토끼 세아릴 수 있죠. 가산입니다. 귀는요? 셀 수 있어요. 가산이에요. 그러면 가산명사라는 판단이 들면 이거를 단수로 쓸지 복수로 쓸지 생각을 한번 해 보셔야 된다고 했어요. 토끼 같은 경우는 한 마리를 써야 될지 아니면 여러 마리를 써야 될지 고민을 해 봐야 되고요. 귀 같은 경우는 어, 한 마리도 두 개가 있으니까 복수로 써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겠죠. 그럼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요. 자, 첫 번째는 토끼를 한 마리로 했을 때 A rabbit has long ears. 귀는 당연히 한 마리도 두 개 갖고 있으니까 S 붙인 거예요. 또는 rabbits have long ears. 두 가능성이 있는데 둘 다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문법적으로 틀리지 않은 표현이에요. 근데 아까 전에 가산성이 어, 존재하는 이유가 하나의 단어를 여러 가지 뜻으로 쓸 수 있게 하는 언어적, 뭐 유용한 언어적 장치, 도구 같은 거라고 했잖아요. 첫 번째, a rabbit has long ears라고 썼을 때랑 rabbits have long ears라고 썼을 때랑 살짝의 의미 차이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거는요. 자, 다른 동물과 구분되는 토끼라는 종류의 동물은 긴 귀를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일반적으로 토끼는 긴 귀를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단수로 썼을 때는 어떤 종류라는 뉘앙스를 훨씬 많이 넣은 거예요. 근데 절대 안 돼, 절대 돼 이런 건 아니지만 그 차이는 이해하고 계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 거는 우리 가산명사 복수 쓸 때 뒤에 s 붙인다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 타이틀을 제가 불규칙 복수명사라고 했어요. 항상 s만 써도 된다면 영어 학습자 입장에서 뭐 별거 아니네, 쉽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항상 s가 아닐 때도 있어요. 근데 이 불규칙이 많지는 않으니까 기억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column부터 볼게요. 여기 보면 s 대신에 이에스가 붙는 경우예요. 근데 그런 단어들이 어떤 단어들이냐면 s, x, ch, sh 또는 o로 끝나는 단어들이 복수일 때 그냥 s가 아니라 이에스가 붙습니다. 자, 요 네 개 같은 경우는요, 좀 납득이 가요. 왜냐면 뒤에 붙는다라는 거는 명사의 뒷소리에 영향을 받는다라는 거잖아요. 마지막 뒷소리가 s, x, ch, sh 인데 그 뒤에 s를 바로 붙이면 bus, s, box, s, bench, s, brush, s 이렇게 발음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이에스를 붙이면서 buses, boxes, benches, brushes 하고 좀 더 쉽게 소리를 낼 수 있거든요. 얘네들은 사실 소리랑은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규칙이 있으니까 그냥 읽습니다. Tomatoes, potatoes 이렇게. 자, 그 다음 거는 S 대신에 아이에스를 붙이는 건데 이런 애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이 가장 뒤에 y가 붙습니다. y를 날려버려요. 없앱니다. y 대신에 i를 넣어서 babies, ladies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 다음 거는 브이이에스인데 브이에스가 붙는 명사의 공통점이 마지막 소리가 F로 끝난다는 거예요. F가 소리가 한국어에는 없는 소리거든요. 위치아랑 아랫입술이랑 살짝 건친 다음에 바람 빠지는 소리예요. 우리가 P, F라고 하는데 그렇게 소리 내는 게 아니라 자, 친구, friend 아니죠. friend. 가족, family 아니에요. family. 아빠, father 아닙니다. father. 이렇게 소리를 내주셔야 되는데 뒤에 바로 s 소리 붙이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F 소리로 끝나는 단어들은 F 삭제하고 브이이에스를 붙여요. 소리가 그나마 F보다는 V 뒤에 S 붙이는 게 비슷하면서 더 쉬운 소리라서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wife는 wives, wolf, wolves, scarf, scarves, shelf, shelves, leaf, leaves, self 많이 들어보셨죠? 물은 self, self, selves 요렇게 복수로 바뀝니다. 자, 그 다음 콜론은 다른 소리예요. S가 붙지 않아요. 그냥 아예 소리가 바뀌는 거예요. 근데 이게 person은 사람이란 뜻이고 child, I, man, 남자 성인, woman, 여자 성인, tooth, 치아, foot, 발. 자, 좀 일상에서 자주 쓰이는 단어들은 아예 소리가 바뀌는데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너무 자주 쓰는 단어니까 아예 헷갈림을 없애기 위해서 S 하나로 표시하는 게 아니라 소리를 완전 변경시켜 놓은 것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Person은 persons 아니고 people, child, childs 아니고 children, man, men's 아니에요. man이에요. 소리가 같아요. 여기 스펠링만 다릅니다.
어, 그러면 글씨로 쓰인 게 아니라 소리로 들을 때는 단수인지 복수인지 어떻게 알아요? 앞에 a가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로 판단하셔야 돼요. 여자는 단수일 땐 a woman, 그리고 여러 명 있을 때는 women이라고 해요. 소리가 살짝 바뀌죠. 스펠링은 여기도 man과 같아요. 끝에만 다릅니다. 치아 하나는 tooth, 여러 개는 teeth, 발 하나는 foot, 여러 개는 feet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거는요. 변화가 없는 단어들이에요. 이제 fish는 물고기고 sheep은 양이고 deer는 사슴인데 한 마리씩 있을 때는 앞에 a로 티를 내줍니다. 근데 복수일 때는 뒤에 s를 따로 붙이지 않아요. 학생 중에 한 명이 좌니 저한테 물어봤어요. 좌니라는 학생이 이거는 와 그렇습니까? 이렇게 막 물어봤었거든요. 근데 한 번도 생각하지 않은 분야였는데 학생분이 그렇게 물어봐 주셔서 생각을 해보니까 어, 물고기, 양, 사슴 왠지 과거에 사냥을 해서 이제 먹기 위해서 사냥을 해서 잡았던 동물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생각을 하고 나서는 무의식에 그렇게 묶어서 생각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설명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사실은 가산성에 대해서 조금 더 할 말이 더 많은데 첫 번째 영상을 찍고 제 짝꿍이 영상을 보면서 하품을 네 번이나 하더라고요. 그리고 좀 지루하고 길다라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가산성은 이제 요까지만 하고 다음 시간에 그 가산성의 부가 설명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까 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끝!